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8회차 방송에서 메들리 팀 미션에서 데스매치 5위 김용필 씨가 팀을 구성한 팀 이름은 미스터 뽕샤인입니다. 팀 대장 김용필 씨, 을 팀원들은 각각 낭만 가객 김용필 씨, 정통 트롯 끝판왕 진해성 씨, 작은 거인 황민호 군, 해물 뚝배기 고정우 씨, 호떡꽃대디 이하준 씨 등으로 구성된 미스터 뽕샤인 팀. 다섯 남자의 오색 빛깔 사랑 이야기를 컨셉으로 구성된 무대로 출연자들 중에 최고 연장자와 최연소자로 구성된 팀입니다. 처음 시작은 가족에게 보내는 선물로 김용필 씨를 많이 띄워주는 느낌은 저만의 생각인가요? 직장을 퇴사하는 이야기로 구성해서 팀원들이 환영 파티까지 많은 시간을 부여했습니다. 팀원들의 환영 준비하는 모습에서 진해성 씨, 고정우 씨, 이하준 씨, 황민호 군, 진해성 씨 우리가 형님을 위해서 앞으로 꽃길만 걸으시라고 힘을 보태고자 파티를 준비했다고 하네요. 진해성 씨 저희 팀은 10대부터 40대까지 골고루 있기 때문에 재미있고 지루하지 않은 최고의 팀워크를 보여드려서 메들리 미션을 수행하겠습니다. 라고 각오를 얘기했습니다. 첫 곡은 야인에서 황민호 군을 큰형님으로 구성한 컨셉이 모두에게 즐거움을 주는 무대로 출발했습니다. 최고의 무대를 꾸민 무대지만 마스터 점수는 최하위 점수를 받았습니다. 물론 최수호 씨 팀이 남아있긴 하지만 예상대로라면 최수호 씨 팀을 최하위 점수를 주지는 않을 테니까요. 진해성 씨의 놀라는 표정, 김용필 씨의 어이없는 표정과 팀원 전체가 놀라는 모습이었습니다. 메들리 팀 미션에서는 진해성 씨를 본인의 파트 부분, 아담과 이브처럼을 제외하고는 화면 노출이 거의 없었습니다. 팬분들이 많이 아쉬워했을 것입니다. 그의 멋진 모습들을 기대하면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난 그냥 네가 왠지 좋아. 이유도 없이 그냥 좋아. 난 너를 사랑하고 싶어. 사랑에 빠지고 싶어.
진해성 사실 잘 녹지 않아요? 그래, 맞아, 맞아.